Nice nice.
Oh yeah.
Oh yeah, 너무 좋아잉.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요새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수토 업로드에서 월 수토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여러분께 재미난 영상을 많이 그리고 자주 보여드리고 싶어서 현재는 적응 단계고요. 아직은 수토만 고정 업로드라고 생각하시고 월요일은 특별 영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 영상 받아보시려면 그거죠. 알림 설정. 오케이? 아, 오케이. 아무튼 오늘 영상 앞서 보신 대로 꿀잼 그리고 어색한 영상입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진짜 힘이 됩니다. 그럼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는 몇 살이시죠?
저 부산에 살고 15살이요.
오케이, 오케이. 아직 변성기가 안 오신 건가요?
네.
오케이. 누가 들으면 여성분 목소리인 줄 알겠어요.
자주 그런 말 들어요.
아, 그래요?
어디 가실래요?
어디요? 어디요?
어디 가실래요?
찍어주세요.
여기 가죠.
오케이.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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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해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혹시 뭐 학교에서 안 좋은 일 있었어요?
네, 학교 안 갔는데요.
아, 그래. 알겠어요. 미안해요.
네.
네. 한 명 뒤에 내린다. 보여요?
둘.
호피무늬 둘이네. 그럼 제가 그쪽으로 빠질게요.
네.
네. 다시 하나, 둘, 셋.
네.
네. 네. 네. 쟤는 한번 볼게요. 아마 열심히 털고 있겠지? 있다. 여기 끝집. 제일 끝집 여기 1번 핑. 그리고 한 명은 여기.
죽는 거 아니죠?
네, 오진 않아요.
제가 잘 못해서 님 죽으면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저희 집에 피망은 있는데.
아,
오케이. 그럼 여기로 올라오면 얘는 올라올 거거든요?
네.
네. 미안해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저기 있다.
한 명 올라온다. 여기 이쪽으로 1번 핑.
하나 1평.
오케이. 얘는 저 모르거든요? 근데 제가 가까이 오면 제가 딸게요.
네.
한 명 그대로 올라온다. 님도 같이 올라와 볼래요?
네.
얘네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아니, 쏘기만 하면
와, 간신히 잡았네.
되는데.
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제 바로 앞에 나 바위.
근데 왜 단발로 쏘세요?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님 뭐 하세요? <laughs> 님아. 아니, 바위.
네?
아니, 이쪽으로 올라와달라 했잖아요.
갈게요.
네. 제 바로 앞에 있는 나무에 아니, 나무래. 바위에 있어요.
바로 앞 바위요?
네, 제 바로 앞에. 1m. 진짜 1m. 님이 약간 오른쪽으로 돌면은 보이거든요? 지금 연막 가는 거 보이죠? 오케이, 어그로 좋아, 어그로 좋아. 좀 더 가, 좀 더 가. 좀 더 가, 좀 더 가. 오른쪽으로.
아니,
Nice, nice.
오예.
Oh yeah! 너무 좋아잉. <clears throat> 님아 여기 M4 있어요.
네.
네. 개머리판 줄게요. 일로 와요.
<clears throat>
방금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님 좋은 거 맞아요 지금?
네, 좋은 거 맞아요.
저는 좋을 때 이렇게 소리 지르거든요. 한번 저 따라해 주시면 안 돼요?
네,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따라해 줘요. 예, 기분 좋아. <clears throat> 님 배율 있어요?
네, 있어요.
예. 이거 배율 없다고요, 있다고요?
저요?
예.
네, 제가 지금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 6배.
아, 쓰고 있다며요. 아, 4배율.
아, 지금 4배 쓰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는 4배율이 더 좋던데, 6배보다.
아, 개인 취향.
아, 개인 취향? 오케이, 오케이. 혹시 어떤 취향을 좋아하세요?
실제 남자, 여자요?
아, 예. 님이 남자니까. 혹시 뭐 남자 좋아해요?
아, 진짜.
아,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예. 여자 좋아해요?
<laughs> 그럼 님 남자 좋아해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저 여자 좋아해요. 예, 환장해요. 그래서 여자 취향 어떻게 돼요?
저요?
예.
어, 착하고
착하고
이쁘면 돼요.
이쁘면 돼요? <laughs> 그럼 다 된 거 아니에요? <laughs> 착하고 이쁜 여자가 우리 2번님 안 좋아하면 어떡해요?
아, 그거는 뭐, 제 생각이 그냥 꿈?
아, 꿈. 오케이. 드림. 오케이. Dreams come true가 되길 바래요.
네,
예. 뭔 말인지 알아요?
네.
뭔 말인데요?
꿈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며요.
오, 오, English shit. Oh, yeah.
<clears throat>
쏜다. 아주 멀리서.
아, 쏜 거 아니고, 쏜 거 아니고 탄 튄 거야. 이쪽 방향에 우리 쏜 건 아니야.
아.
그냥 막 갈기다 보니까 탄 하나가 튄 거예요.
와, 나 저거 맞았으면 운 진짜 없는데. 보인다.
그치 그치. 보여 보여? 어디?
저기 돌.
어디에요?
제 쪽에서 235돌.
님 쪽에서 235도? 오, 그거 쏜다고? 오케이. 오케이, 확인.
기절? 나이스.
다 죽었어요, 님? 다른 애가 죽인 것 같아.
모르겠어요. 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이 보기 좋을 거야.
일단 제가 한 명 죽였어.
오, 잘했어, 잘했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Smart ping? SW. 저 파밍하러 간다.
아, 확인.
여기 살짝 볼게요.
절판?
세모바위.
어,
와, 손잡이가 없어서 반동이 너무 심해. 일단 쟤 하나예요, 보이는 건.
한 대. 큐비 한 대 더.
한 대 더? 수류탄 까볼게.
이미 깠는디?
잘했는디?
에바 아니?
잡았다.
방금 거 에바인데?
왜 뭐가 에반데? 여기 수류탄 하나 더 깐 거 님이에요?
내 거 안 맞아. 아니요? 저 하나 깠는데?
아니라. 싫어요? 그럼 다른 사람이 또 깠는데? 조심해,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What? 거기 에미사 있을걸요?
아, 그래요? 오케이. 캔티트 사이트 없어요?
와, 조끼 하나도 네, 없고요.
알겠고요. 좀 위험하고요, 이마. 아, 오케이.
알겠고요.
개머리판 있고요. SLR 안 먹나요?
네, 안 먹고요.
아하, 그럼 내가 먹고요.
알겠고요.
고맙고요. 오케이.
여기 두 개 더 있는데요, 시체?
오, 알겠고요. 오, 잘 찾고요.
전 안 죽고요.
눈 좋고요. 지리고요.
여기 우리 두 개
오지고요. 나 오케이, 오케이. 오, 뒤에 소리. Back back back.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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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잠시만요.
그만 먹었으면 좋겠고요.
네, 구상 좀만 챙길게요.
오케이. 구상 그렇게 많이 필요 없고요. 니마 거기서 배율 하나만 챙겨줘요.
구상 5개 있고요. 몇 배요?
그냥 아무거나 4배나 4배.
4배 없는데요?
그럼 뭐 있는데요?
6배 있는데요?
6배 갖다 주세요, 그러면.
아, 네.
고맙고요.
공간이 없고요.
아, 뭐 탄 좀 버리시고요.
네, 버렸고요.
잘했고요.
그래도 없고요.
아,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됐고요.
오케이. Let's get it.
슈트.
오, 뭐야, 드립 친 거야? 오, let's 길리 슈트야? 아, 오케이. 드립 좋았고요. 칭찬하고요.
감사고요.
오케이.
자기장 완전 애매하고요.
아, 괜찮고요. 여기 집 가면 되고요. 1번 핑 가시고요.
여기 걸리면 망하고요.
어디요? 아, 괜찮고요. 저 수영 가능하고요.
수영하다 죽고요.
아, 저 박태환이고요.
<laughs> 박태야.
저 마린보이고요.
<laughs>
이상한 데서 터지시네. 오케이. 2번님 개그코드 알 수 없고요. 예상할 수 없고요.
알겠고요.
오케이.
이 집의 사람.
어려운 남자고요. 착하고 이쁜 여자가 이상형이고요.
님 취향은요?
저요? 저는요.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왜요?
부끄러워요. 부끄럽다고요. 뭐야, 나 뭐야, 튕겼나? 님아.
네?
들려요?
네.
나 튕긴 것 같은데, 뭐지? 대답해볼게요.
님, 밖으로 뛰어나가고 있어요.
좀 <laughs> 막아주세요.
구라고요?
님아. 들려요? 들려요? 오케이, 돌아왔고요. 님아. 님아? 왜 말 안 해요?
님 마이크 안 해요?
안 들려요?
마이크 안 해요?
이상한데? 뭐야?
어, 구라고요?
님도 거짓말 치는 거죠? 거짓말 치는 거죠?
네.
<laughs> 아이씨.
네.
아, 자꾸 나 갖고 놀래요?
좀 잘 섞여요.
님아.
한번 해봤고요.
맞짱 뜰래요?
네, 되게 빨리 들어오시네요.
예. 저 컴퓨터가 좋아서요. 맞짱 뜰래요, 님아?
근데 튕기네요.
<laughs> 아니, 님아. 맞짱 뜰래요?
네. 제가 져요.
아, 알겠어요. 나도 후라이팬 먹어야지. 예, 아무튼 제 취향을 이어서 말하자면,
네.
저는요.
네.
저는 게임 잘하고요.
네.
똑똑하고요.
네.
예쁜 여자요. <laughs>
바라는 게 많네요.
뭐라고요?
네, 바라는 게 너무 없다고요.
그렇죠, 뭐. 딱 그 세 가지만 갖춰지면 저는 뭐 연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반어법이고요.
아, 반어법이에요? <laughs> 띠껍고요. <laughs> 한 대 때려도 되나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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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뒤쪽 보시고요.
반어법. 어,
소리 나는 거 들리죠? 그쪽 보시고요.
잠시만. 저 배그 몇 시간 했는지 가르쳐 줬나?
아니요, 몇 시간 했는데요?
저 30시간이요.
어우, 많이 했네.
님은 몇 시간 했는데요?
저는 2000시간.
아이고,
아이고, 예. 무슨 의미예요?
2000시간?
예.
안 질려요?
아, 안 질려요. 2번님 만났잖아요.
집안에 있을 때 안 좋고요.
소리, 여기 소리. 님아, 그만 움직여요. 발소리 너무 커요. 그 위쪽 보고 있어, 위쪽 보고 있어.
알겠습니다.
님 아까 우리 반대로 들어온 애들 봐야 되거든요? 나는 1평집 가서 건너온 애들 볼게요. 보고 있어.
어, 저 방탄차인가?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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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250, 250.
저기 1번 핑, 1번 핑.
알겠고요.
어제 고지대 먹으려고.
와우, 반동이 어마어마하고요.
2000시간 고인물이면 반동쯤 씹어 먹지 않을까요?
오케이, 노력해볼게요.
네, 이쪽보다 지금 거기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아, 오케이. 님이 저보다 나은 것 같고요. 뛴다. 260. 한 대, 두 대.
260.
까비요.
나만 안 보이는 거죠?
여기 집 뒤에, 여기 이쪽. 잠길 거야. 이제 나올 거 잡으면 돼. 걔 어디 갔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이고, 저희 나무.
확인, 봤어. 네. 잡았어.
나이.
지금 살리기가 애매해. 살려볼까?
이쪽에서 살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저 아빠 없고요.
아빠 왔다고요? 안으로 들어오시고요.
이쪽
뭔데, 어디 쏘는 건데? 알려줘.
1P, 1P, 1P.
그러니까 어디?
295.
195?
295.
나만 안 보여? 집에 붙었다. 전 여기서 대기할게요. 그럼 쟤 하나, 여기 하나야. 뭔 말인지 알지? 차 하나, 여기 하나.
네.
차 개피고요. 앞에 나왔다. 얘네 같은 팀이야? 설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둘이 같이 있어. 여기 1번 핑에. 하면 여기 나무 뒤에, 제가 쳐다보고 있는 나무 바위 뒤에. 나무 바로 뒤에 있어. 여기 소리 났죠? 기다릴게요. <laughs> 불 붙었고요. <laughs> 오케이, 오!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와, 쟤네들이 같은 팀이었구나. 까비. 재밌었어요?
네.
네, 안녕. 좋아요 눌러줘요.